조직 스토킹의 충격적 진실, 할머니와 할아버지를 노리는 젊은 가해자들, 당신도 그들의 조종을 받고 있나요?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개인을 대상으로 한 집단적 괴롭힘으로 피해자의 주변 환경에서 다양한 인물들이 참여하여 지속적으로 심리적 압박을 가하는 현상입니다. 피해자는 이동하는 곳곳에서 불쾌한 소리나 언어적 공격을 경험합니다. 특히 할머니와 할아버지를 노리는 젊은 가해자들이 나타나면서 그 범위가 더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범죄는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조직 스토킹은 사회 통제를 위한 시스템의 일환으로 대규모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젊은 가해자들, 그들은 조종당하고 있는가? 조직 스토킹 가해자들은 젊은 층의 비율이 높습니다. 이들은 사회적 감정과 공동체에 대한 무관심으로 인해 변별력을 잃어버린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목할 점은 이들 가해자들이 스스로 조종당하고 있는 피해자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아이들과 외국인들, 심지어는 서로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 의해 심리적으로 조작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들은 괴롭힘의 일환을 넘어서 스스로가 하나의 시스템에 의해 조종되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괴롭힘의 양상, 심각한 상황을 직시하자. 조직 스토킹의 양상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할머니와 할아버지 같은 무방비한 피해자들은 거리에서, 공원에서, 심지어는 자신이 거주하는 아파트에서 소음을 통해 괴롭힘을 당합니다. 가해자들은 멀리서 죽어라는 말과 함께 상스러운 욕을 속삭이거나 크게 외치면서 심리적 고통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이처럼 조직 스토킹은 사회 전반이 관여된 집단적 범죄로 피해자들은 다음과 같은 행위에 시달립니다. 주변에서의 언어적 공격, 비난과 멸시의 소리가 주변에서 끊임없이 이어짐. 생활소음과의 결합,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장비를 통해 지속적인 괴롭힘. 공공장소에서의 조롱, 공원이나 인천공항과 같은 대중적 공간에서의 공격성 발휘. 이러한 상황은 피해자에게 심각한 정신적 고통과 신체적 피해를 초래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